이번 블라인드 테이스팅 정답 공개합니다. 따단!
아니, 썸네일 보고 벌써 답을 다 아시지 않나?
썸네일을 그렇게 안 하면 되지? 썸네일을 페피뱅크를 네 병으로 쫙 그냥 깔아놓을게 내가.
진짜?
아니? Pre-game부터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이 올라갈 텐데 저희가 두 가지를 보내드렸죠? 한 개는 스타우트고 하나는 아이피에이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나입니다.
다른 한 가지 맥주는 요겁니다. 맥길헤니 브루잉이라 그래가지고 샌디에고 좀 북쪽에 있는 그 양조장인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설립을 하셨던 그 주인분께서 알파인 브루잉을 그린 플래시한테서 팔고서 나가신 다음에 다시 이게 그린 플래시가 망해가기 시작하니까 알파인 브루잉을 이분한테 다시 팔아가지고 이름을 만든 게 맥길헤니 브루잉이에요. 이분이 전설적으로 West Coast 아이피에이에서 한 획을 그은 맥주가 넬슨 라이 아이피에이. 그걸 이제 다시 재가동해가지고 이 양조장에서 만든 버전은 Months고 이거는 그분이 West Coast 아이피에이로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든 건데 몰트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면서 마셔보면 아, 이게 West Coast 아이피에이지 하고 느껴주게 하는 맥주였지.
그냥 마셔보자. Cheers!
아, 정말 맛있다. 최고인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세 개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가나? 넌 저번에도 그랬던 것 같아.
어, 가나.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저는 요 가나가 맛있더라고요. 뭐 다 맛있긴 합니다만. 정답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저번과 다르게 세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를 보내드렸어요. 이번 달에 처음 하신 분들은 아, 원래 네 가지가 오는구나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세 가지입니다. 근데 저희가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덕분에 스택 주니어를 좀 싸게 득템했잖아.
응.
그래서 그냥 한 개쯤은 뭐 같이 마셔보면 좋을 것 같아서 싸게 샀으니까 그래가지고 엑스트라로 한 개를 더 보내드려봤어요.
음.
스택 주니어 같은 경우에는 그린이었습니다. 그린이라고 이름을 칭한 이유는 쿠씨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그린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쿠씨가 보내는 서비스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스택 주니어는 저희가 영상에도 많이 언급했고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스택 주니어였다가 이제는 스택으로 바뀐 어, 배치 열여덟 번째 거고 도수는 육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주니어가 빠지고. 음.
이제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번 볼까?
그래도 이번 보틀들의 컨셉을 말해주고 가야 되지 않을까?
아, 맞다 맞다. 해봐 해봐.
어, 저희가 지금까지 pre-game package를 보내드리면서 나름 컨셉을 잡긴 잡았는데 이번 컨셉은 버진 오크통입니다.
음.
법적으로 버번은 버진 오크통에 숙성을 해야 되지만 스카치 같은 경우도 이제 저숙성으로 좀 더 가고 있기 때문에 버진 오크통을 블렌딩을 해가지고 내보내는 제품들이 보이기 시작해서 버진 오크통으로 숙성된 위스키들을 뭐 럼도 있고 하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보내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버진 오크통 시리즈로 이번에는 보낸 거지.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 이번에는.
맞아.
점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 진짜.
음.
저희는 솔직히 맛있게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참여해주시면 저희야 재밌죠. 그래야 영상도 만들고 뭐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우선 진짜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
뭐 시작해보겠습니다. 그지?
오케이 오케이.
먼저 그 보너스부터 한번 해볼까?
스택 주니어?
가볍, 가볍게? 어. 먼저 제일 빨리 보내주신 분, 한혜영님. 이분은 받자마자 그냥 그날 밤에 드셔가지고. <laughs> 이분 정말 빨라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정말 내가 새벽 다섯 시 운동장에서 보면서 낄낄낄 웃었던 그런 리뷰였지.
어, 정말 빠르게 보내주셨고 어떻게 보면 제일 오래 기다리신 분이지.
음.
정답이 궁금하시니까.
그렇네.
어, 근데 이분은 달달한 과일의 향이 나고 달달한 사탕 맛이 난다.
음.
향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알마냑, 속에서 느껴지는 열감은 저숙성 같습니다. 이 정도 맛이라면 더운 곳에서 짧게 숙성한 느낌이지만 알마냑에 그런 게 있으려나요? 도수는 한 칠십 도 정도, 숙성은 칠 년 정도, 점수로는 팔 점 칠 점 주셨어.
팔 점 칠?
그러니까 맛있, 어, 맛있으시다는 거지.
십 점 만점? 어, 좋아하신 거네. 음.
아마 속으로 이랬을 거야. 아, 나 저거 마셔본 건데. <laughs> 다음 분은 이번에 이벤트 당첨되신 분이지.
어, 차베 이벤트.
향과 맛 모두 익숙한데 뭔지 모르겠음. 도수는 육십 도 전후, 라이 함량이 높은 것 같음. 라이인지 버번인지 헷갈림. 리뎀션 라이로 찍어보겠음. 근데 이 보틀 자체가 조금 스파이시하긴 해.
맞아. 스테이크 주니어 하면은 이제 체리 향이 제일 잘 보여졌는데 이건 오크 영향이 진짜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 가...
다음 분은 전승환님. 와사비를 한 움큼 먹은 듯 했다 처음에는. 근데 마시다 보면 나무 냄새나 은은하게 뒤로 받쳐지고 버번 위스키 육십 도 이상일 것 같고 가로치고 너무 맛있다. <laughs> 그 다음 분은 건철환이라는 이분은 알마냑 좋아하시는 분. 음. 복합적이지 않은 단조로운 향, 강한 도수가 느껴짐. 그렇다고 러프하진 않음. 고숙성이지만 평이 별로 안 좋은 바렐 프루프 느낌.
아, 이게 평이 좋은지 안 좋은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하이프를 해가지고 평이 좋은데 한 병 반을 마시다 보니까 이게 맛있는 날도 있지만 맛이 없는 날도 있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적당한 버번 같다라는 느낌이 내 평일 것 같아, 이거는.
다음은 이정우님. 카라멜, 달달함, 약간 씁쓸, nutty함, 피니시 길고 화사한 느낌의 피니시. 맛있는 버번. 근데 그 이상 그 이하도 좀 아닌 약간 그런 거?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뭔가 마시면 조금 아쉬움이 조금 이 퍼센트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분 캐루님은 포도 웰치스 같이 진한 과일 노트.
음.
가죽 비싼 맛 난다.
딱, 근데 딱 진짜 그게 스테이크 주니어의 맛인 것 같아.
<laughs>
과일향, 체리향, 오크향, 메이플 시럽 그런 거 딱.
도수는 엄청 높지는 않지만 퀄리티는 매우 뛰어난 듯 높았습니다. <laughs> 높지 높지.
육십오 점 오면은 뭐 버번치고 높은 편이지.
음.
음.
그 다음은 짐머레이라는 분은 버번인 것 같은데 단 느낌이 있고 밸런스가 되게 잘 잡힌 느낌이라고 하시네.
음.
버번 특유의 우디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브로나인 분. 이분은 저희 지인분이거든요. 저희 많이, 많이 드셨을 텐데.
저희 집에서 많이 드셨을 텐데. <laughs>
<laughs> 강한 도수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거칠고 버번, 스카치, 라이가 아닌 다른 곡물의 증류주를 숙성한 느낌? 다음에 오셔서 더 드셔보세요. <laughs> 그 다음 분은 더스틴이라는 분이신데 올드 포레스터 싱글 배럴 같다 하셨어.
아, 흡사하지, 흡사하지. 음.
이게 좀 더 달지.
맞아. 이게 조금 더 과일 향이 더 심하고, 이 올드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아세톤이랑 바나나 향이 좀 더 강하고, 근데 두 개 다 비슷한 결인 것 같아.
음.
고도수, 저숙성, 뭔가 강렬한 버번 맛을 보여주는.
지에이라는 분, 이분은 라이 위스키 오십 도 후반 긴 여운 고숙성 오일리하다. 에탄올, 허브, 잔디, 블루베리, 초콜릿, 잔디, 떨 <laughs> 바닐라, 견과류, 혀가 얼얼하고 조금 느끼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향신료.
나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 많은 tasting note를 뽑아낼 수 있을 정도로 이 제품은 저숙성이지만 그만큼의 진짜 복합적인 맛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이 스테이크 주니어의 그게 아닐까 싶어.
음, 맞아, 맞아.
진짜 다양한 맛을 보여준다는 게 좋은 것 같아, 이 제품은 진짜.
음, 마지막 한 분 남았어 이제. 그 이번에 늦게 받으신 분, 버번 코리아님.
아,
바닐라 커스터드 향 오일리하면서 스파이시하다. Four grain 같이 mash bill이 좀 다른 버번 위스키가 아닐까 싶다. 육십 도 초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약간 스택 주니어의 대표적인 캐릭터 맛을 얘기하시는 분 같았어. 그 달달한 체리 맛이 항상 스택 주니어에서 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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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마셔볼까?
마셔봐야 되지?
어, 그렇지, 마셔봐야지.
<laughs> 맞아, 맞아.
우리, 우리 그래도 조금 남겨놨잖아?
완병하자, 완병. 진짜 이거 은근히 다 뿌리고 있어요. 쿠시형아 동생도 보내주고 쿠시형아 친구들도 아 스택 주니어 구한다 그래. 아 내가 보내줄게, 내가 보내줄게 해가지고 어, 조만간 다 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구독자분들도 같이 드셔보세요. 근데 냄새 딱 라이다.
음, 그렇네. minty하네 좀. 근데 맛있어. 저숙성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데 저숙성에서 나오는 그 역한 곡물 맛은 하나도 없고 오크 영향이 강렬하게 느껴지면서 아, 이게 버번이지 라고 보여주는 제대로 된 bottle인 것 같아, 난 이거.
근데 개인적으로 비싼 맛은 안 나.
비싼 맛은 안 나. 그냥 잘 만든 맛은 나.
근데 그전 배치는 약간 비싼 맛이 좀 났거든. 와, 스택 주니어 짱이다 이런 느낌이 났는데 모르겠어요. 저거는 그냥 평타 조금 이상이다. 그 정도의 맛 정도?
맞아. 라이 향도 많이 난다. 야.
음.
음.
넘어갈까?
오케이.
다음은 라프로익. 어떻게 보면 순서 중에선 제일 마지막으로 가야 하지만 쿠시어가 빨리빨리 입 털고 싶어가지고 저거부터 하자고 하니까 저거부터 하겠습니다.
그렇지.
라프로익 같은 경우에는 라면이었어요. 라프로익 라면. <laughs>
<laughs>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라프로익이 single cask를 내보내기 시작했지? 이게 OB bottling single cask인데 이게 예전에도 잠깐 진행되었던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미국에 있는 liquor store나 뭐 소셜 미디어 인플루언서나 뭐 진짜 여러 사람들을 라프로익 증류소에 초대를 해가지고 이제 single cask를 뽑는 프로그램이었어. 재미있으면서도 아쉬운 점은 모든 cask들이 아마 한 칠 년에서 구 년 숙성 제품들이야. 십오 년 뭐 트리플 우드 뭐 그런 것들 제품들은 보여주지 않고 칠 년에서 구 년 숙성된 제품들에서 뽑아라 해가지고 그것들을 선보여줬지만 이제 거기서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버진 오크통을 많이 보여줬다는 거지. 버진 오크통이 American oak virgin 오크통이 있었고 이것처럼 French 오크통 버진 오크통이 있었단 말이야. 이거 같은 경우는 테이크라는 버번 쪽이나 미국 아메리칸 위스키 쪽에서는 소셜 미디어로 아주 잘 활동을 하고 store pick을 엄청나게 많이 고른 사람이 고른 건데 French oak virgin 오크통 숙성된 제품을 마셔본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 그런 걸 마셔본 적이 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귀한 cask 아니면 잘 쓰지 않는 cask라고.
근데 또 너무 비싸. 이게 가격이 이백오십 불이나 되는데 사실 십 년 미만이란 말이야.
음.
물론 라프로익에서 십 년 미만을 잘 안 내보내니까 어떻게 보면 더 희귀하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숙성 연도가 너무 짧은 거에 비해서 너무 비싼 것 같아.
이거 초대받아가지고 간 사람들 중에서 cask 가격 얘기를 받고서는 아, 이거 우리 못 팝니다 하고 안 고르고 돌아온 사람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우리 소비자로서는 재밌는 프로젝트는 맞지만 이걸 관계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저런 문제점, 아 문제점이라기보단 조금 말소문이 어
응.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았다. 이게 하이타임에서도 아직도 다 안 팔렸더라고. 온라인에서 팔고 있어.
그것도 되게 재밌어. 이 라프로익 single cask 중에서 유일하게 다 팔린 게 이거고, 이거는 아무래도 테이크가 골랐기 때문에 뭐 한 삼십 분 내로 매진이 됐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개의 single cask가 미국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뭐 위시형 와인 같은 경우에 이제 Warehouse C라 그래가지고 아일라 섬에서만 풀통으로 숙성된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이 사람들이 고른 게 제일 맛있을 거라라는 편견이 많지.
음.
그리고 그 이후에 따라오는 리뷰들도 이게 제일 맛있었다, 뭐 이것저것 다 마셔본 사람들 치고는 만두야 안녕.
만두야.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라프로익이랑 버진 오크통 섞어놓은 거면은 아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너가 말한 대로 이게 이백오십 불의 값어치를 해주나. 라프로익 텐 씨에스가 한 칠십오 불이면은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거랑 이게 뭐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기는 해.
마셔보면 알겠지?
그렇지. 이거는 원래 내가 혼자 다 마시려고 사둔 bottle이긴 한데 이게 어쩌, 어쩌다가 이게 또 컨셉이 잘 맞아가지고 나눠 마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생각보다 <laughs> 맞아. 근데 생각보다 오십 년 숙성 클럽이 점점 많아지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한 보틀을 뭐 일월 어 최근에 좀 더 늘어나셨거든.
요만큼 남겨, 요, 요, 요만큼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고민이 없어요. 앞으로 두 bottle씩 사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나머지는 토끼 소주 섞어가지고 마셔볼까 내가.
아, 그 빈병에다가? 그래 그래.
음, 그게 그 요즘 젊은이들이 핫하다라더라고.
난 젊은이가 아니잖아. 라프로익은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먼저 마셔볼게.
알았어, 마셔 마셔.
어, 이거 맛있다.
맛있는데 라프로익 텐 씨에스 세 병값? <laughs> 모르겠는데 전혀.
일단 그래도 저희가 맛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얘기하셨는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우, 너무 좋지?
이 첫 번째 분은
이름은 저희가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히응히응 이응이신 <laughs> 분이신데 저한테 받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냥 쓴 거 마음대로 저번에 너무 자기를 커버해 주셨다고 그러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이번엔 그러지 않겠습니다. 처음에 답을 보내주셨을 때 달달한 향, 싱그러운 과일향, 아주 약간의 spicy, 고숙성 느낌, nutty하지 않은 깔끔함, 초반에 풍부한 맛, creamy한 질감, 단맛은 초반에 뚝 떨어지고 씁쓸한 맛과 spicy함의 finish가 깁니다. 고숙성 밀버번, 페피를 안 마셔봤지만 페피 십오 년. 도수는 오십사 도 정도. 근데 이분이 한 일주일 뒤에 생각을 바꾸셨거든요. Peat, 메카티, six year, 피엑스 sherry cask, finish single malt라고 하셨어요. 나중에 바꾸신 것도 인정해드리긴 하겠는데 그래도 앞에 것도 읽어드렸어요. 제가 저보고 봐주지 말라고 저한테 강력하게 부탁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합니다. 나도 이게 약간 피엑스 sherry cask 느낌의 라프로익이야. 뭐 virgin oak, 뭐 French라고 하지만 어, 그런 건 안 나고 너 말대로 막 라프로익 캐릭터가 강하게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이게 정말 특이하게 맛있냐?
음, 맞아 맞아. 버진 오크 통 맛은 안 나. 음.
그것도 아니야.
이백오십 불.
전혀 전혀.
난 이거 그 가격 내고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약간 그 아드벡 그 위비스티 같은 그런 그런 캐릭터야.
오, 아니면 야, 아르드벡 코리브레켄이랑 되게 비슷하다 결이. 그거 세 병 마실래 이거 마실래 그러면 코리브레켄 세 병이잖아.
그러니까 맞아, 그것도 맞아. 그러니까 굳이 구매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라프로익 십 년 미만 숙성의 cask도 드물기 때문에 또 뭐 버진 오크통이랑 뭐 French 뭐, 뭐 어쩌고.
맞아 맞아.
그 다음은 박경민 분. 이건 무조건 peat. 단맛이 지배적. 이분이 히응히응 이응분의 친구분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분이 답을 보내신 다음에 히응히응 이응분이 <laughs> peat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어쨌거나 sherry finish인 듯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 스카치일까 생각이 들다가도 이런 비슷한 결은 라프로익 케일디아스 피엑스 cask인데 그건 좀 더 진하고 spicy했던 것 같음. American single malt 중 메카티 피엑스 케일
어, 뭔가 들어본 대답이다?
<laughs> 이분, 이분 어떻게 되게 근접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맞는 것 같아.
왜냐면은 이게 라프로익 결은 맞는데 라프로익이라고 치기엔 조금 거, 그래서 아 이게 American single malt일 수도 있겠다라고 추측을 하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
어, 뭔가 이상해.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음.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어쨌거나 히응 이응분이랑 친구분이시라고 그 나중에 나오신 지에이분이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매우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전승화 분.
피트 위스키. 피트는 아직 많이 안 마셔봐서 어느 증류소 쪽인지 잘 모르겠다. 근데 은은하게 단맛이 나고 마셔본 피트 위스키는 부나벤 크루아모 뿐이어서 그거랑은 확연히 다르다는 것은 알겠다. 근데 이거 보면 피트를 안 좋아하시는 분 치고는 되게 재밌는 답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게 라프로익 치고는 그 요오드 향이 적어.
그게 좀 적어. 음.
그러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버진 오크통 라프로익 single cask의 트렌드인 것 같아. 라프로익의 피트를 좀 죽여놓는다?
음.
뭐 그런 컨셉인 것 같아.
다음, 다음은 권철원이라는 분이신데 vial에서 느껴지는 굽기 전에 smoked 베이컨, 마구간, 말땀 냄새, 밀키한 향, 코를 찌르는 알콜, 나무젓가락 씹는 맛, 아리고 살짝 달고 나무향. 어떻게 보면 너가 비슷하게 얘기한 건데 어, 문화 차이인가?
내가 썼을 형용사들이다.
미국에서는
아니 그냥 마구간 근처에서 사신 것 같은데 나도 마구간에서 일을 했으니까 그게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냐에 따라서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총평은 독특한 캐릭터, 매니악한 중간 가격대 위스키 느낌.
나도 이걸 블라인드로 마셨을 때는 와 이거 정말 괜찮다 하고 이거 공개받았을 때는 아 안 살래 하고 딱 이렇게 치워버릴 것 같아.
이 가격을 만약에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면 얼마일 것 같아?
이거는 백 불 미만이어야 될 것 같아.
백 불까지도 아니야.
어.
왜냐면 라프로익 그 텐 cask 씨에스가 칠십구 불이잖아? 그 밑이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 이정우란 분은 가죽, smoky, 피트, 알콜, 은은한 꿀, 훈제, 구운 바나나.
구운 바나나?
음, 구운 바나나도 재밌다.
음,
끈적한 느낌의 달달함이 팔레트에 잡히는데 피트감이 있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이 없는 건 아니야 진짜.
맛있어. 그건 인정. 어, 맛있어.
그건 확실해.
인정, 인정.
어, 막 못 만든 위스키 이런 느낌 전혀 없는.
맛있어. 정말 잘 만들었어. 음.
캬루라는 분은 진한 소금물과 미네랄, 해안가의 바위, 훈제, 굴, 진한 스모키함. 팔레트가 좀 맵고 malty한 데다 어린 맛도 좀 난다. 어린 peated malt 위스키? 키로만? 이렇게 하셨어.
나도 이거 마셔보면 라프로익이라고는 생각 안 할 것 같아. 막 진짜 저숙성 아일라 쪽, 뭐 키로만이나 악드몰이나 그런 쪽으로 결이 가지 이거는 라프로익 같지는 않아.
맞아, 맞아. 그 다음은 짐머레이라는 분은 어떤 피트 쪽인지 모르겠지만 피트 향의 강도가 적당히 있어서 피트를 안 좋아하시는 입장인데 그래도 충분히 맛있는 피트였다고 하셨어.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피트를 안 좋아하시는 분은 또 재밌게 마실 수 있다는, 왜냐면 그, 그런, 그런 거부감 드는 피트 맛은 좀, 좀 약하거든, 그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다음 분은 저희 지인분, 브로나인 분. 피트 향이 난다. 아일라 위스키.
음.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초반 정도 도수로 향은 강하나 고도수는 아닌 느낌. 튀는 맛 없이 피트 중에서는 좀 부드러운 느낌? 숙성이 잘 된 느낌인데 그렇다고 고소성은 아닌 것 같음.
딱 진짜 내가 마셨을 때 느끼는 점들이야.
음, 저희 집에서 위스키 많이 드신 이 보람이 있는 답이었습니다. <laughs> 다음 더스틴이라는 분. 스모키 피트다. 피트를 좋아하진 않지만 맛있다. 이게 재밌어.
재밌어.
피트를 안 좋아하시는데 제-, 맛있다고 하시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음. 음.
그 다음 분은 지에이라는 분. 싱글 몰트 스카치 위스키 피트 와인 cask finish 난생 처음 맡는 향이 진하게 느껴지고 의외로 마셔서 가볍고 조금씩 더 마셔보게 되는 중독되는 맛.
근데 주정강화 와인이 아니라고 하시지 않았어? 그 tasting note에서? 아닌가?
아, 그렇다 그렇다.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나는. 나도 동의를 하거든. 왜냐면 주정강화 와인은 진짜 마셔보면은 주정강화 와인 펑크가 너무 강하게 묻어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이게 프렌치 오크잖아?
음.
그러니까 프렌치 오크의 영향이 느껴졌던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이분은 돼지코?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분! 이번엔 버번 코리아입니다. smoky하면서 곡물의 구수함과 와인 cask 느낌이 향이 난다. 씁쓸한 피트 위스키 하면 예전에 마셔봤던 부나벤이 떠오른다. 사십 도 중반의 sherry cask가 아닐까? 땡! <laughs>
너무 잔인하다, 야. <laughs>
근데 뭐 이분은 정말 그 희응희응 이응분이랑 빨리빨리 보내주시는 분이시거든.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가 이제 오늘 영상 찍는다 하니까 급하게 좀 드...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sherry cask는 땡! <laughs> 다음은 Four Roses입니다. Four Roses는 만두였어요. 만두.
왜냐면
만두라고 한 거는 꽃 굽는 사람을 불리는 그 명칭 있잖아요. 만두가 딱 그거여가지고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만두는 Four Roses였습니다. 이 Four Roses 같은 경우에는 십일 년 이 개월 숙성된 bottle이고 이천십삼 년에 병입된 bottle이에요. 거의 십 년 전에 bottling된 bottle이고
이십 년 전에 증류된 거지 뭐.
Four Roses 같은 경우에 최근에는 single barrel 그 barrel proof 그 store pick들이 많이 풀리고 있긴 한데 싸게 팔면 팔십구 불, 뭐 칠십구 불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막 백 불, 뭐 백오십 불까지 또 가기도 하는데 옛날에는 뭐 한 오십 불 정도였던.
참 좋았을 때가 있었지.
어 근데 그 좋았을 때는 이런 맛이었다 라고 보여드리는 반면 또 별거 아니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Four Roses를 한번 넣어봤어요.
음.
근데 사실 이거가 어떻게 보면 제일 평이 안 좋았던? <laughs>
참 신기해 그게. 난 오히려 이게 제일 좋을 줄 알았거든.
그 희응희응 이응분, 오크에서 느껴지는 포도 계열의 향, 아세톤 맛, spicy, 버번, 첫 맛에서 느껴지는 달달한 곡물의 질감과 맛, 중반에서 느껴지는 떫은 목재의 맛, 엠지피 느낌, 조지 리무스 사.
이거 십일 년 이 개월 숙성 오비에스케이 치고는 조금 아쉬운 맛이다. 진짜 아쉽다 이거는.
음, 맛있는데?
맛있는데 아세톤 향이 우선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엠지피 느낌이다.
뭐 엠지피랑 Four Roses가 우선은 비교를 해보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인가 이십삼 년도인가 이 limited release랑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 걸 읽을게요. 박경민분, 과일향, 달달함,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나는 버번, 육십 도 전후, 초콜릿이나 카카오 느낌이 적어서 긴가민가하지만 마셔본 경험에 빗대어 찍어보자면은 럭키 세븐 아니면 커널 이에이치 테일러 barrel proof.
럭키 세븐 같은 경우에 이제 바튼에서 갖고 온 독립병 회사인데 그거 플러스 또 이제 Colonel 이에이치 테일러 말씀하시는 거 보면 barrel proof 되게 깔끔한 스타일의 증류액, 그런 스타일의 증류액을 말씀하셨는데 그거 중에 제일 좋은 얘가 Four Roses지 뭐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나셨던 것 같아 나는 진짜.
음. 음.
동의해.
음.
매우 동의해.
그 다음 분, 전승화님은 오십 도 이상일 것 같은 느낌으로 코를 찌른다. 그리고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향으로는 도저히 몰랐는데 라이 위스키 같다.
음. 마셔보니까 되게 rye해.
자주 손이 갈 것 같진 않는데 추운 날에 손이 갈 것 같은 위스키라고 하셨어. 근데 앞으로 쭉 읽어드리겠지만 대부분의 분이 라이 위스키라고 하셨어, 이거는.
라이 위스키 같아 마셔보면.
어, 맛이 좀 그래.
음.
그 다음 분은 권철환이라는 분. 약간 토피 카라멜. 그러니까 토피 카라멜은 약간 미국에서만 먹는 그런, 토피는 나도 미국에 와서 먹었던 것 같아.
아 그래? 음. 음.
근데 어쨌거나 brown sugar. 한 모금 마시고 느껴지는 약하지만 진득한 오크. 고숙성 port에서 베리 향을 뺀 느낌. 총평은 특별함이 없는 standard 위스키. Blend 같은 맛.
Blend 같은 맛은 매우 동의해. 맛이 뼈대가 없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야. 뭔가 이상하게 마셔봐. 이게 되게 투명해. 맛이 잘 있을 것 같으면서도 마시면 마실수록 뭔가 되게 가벼워. 그게 되게 아쉽다 이거는.
그래서 비교해서 어때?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어. Limited가 더 찐득하긴 하다? 근데 이게 아 그래?
음, 이게 더 맛있다.
음.
음, 비싼 게 더 맛있더라고.
음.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이정우님은 평범한 버번 느낌이라고. 근데 바닐라 카라멜이 지배적이라는 맛이라고 하셨어.
음?
그 다음 분은 캐로이라는 분. 젖은 홍차, 파인애플, 숙성된 자두, 구운 빵, 플로럴.
참 내가 마음에 드는 형용사다. 젖은 홍차가
근데 홍차가 안 젖고 어떻게.
그게 포인트야.
<laughs> 근데 팔레트의 밀도가 살짝 부족하다.
난 좋은 것 같아. 음.
많이 어리진 않을 것 같다. 육십 도 미만, 육 년에서 십 년 사이의 라이 위스키.
음. 맞아. 난 진짜 동의해. 그건.
음. 근데 사실 버번이라는 게 최적의 시간이 구 년, 십 년 사이라 그러잖아.
음.
십일 년이 넘어갔다는 거는 오히려 더 맛이 없을 수도 있단 말이야. 오히려 숙성이 길면 길수록 버번 같은 경우는 좀 맛이 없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맞는 것 같아. 나 이거 블라인드로 마시면 엠지피 라이 같아. 진짜.
음, 진짜 그런 것 같아.
음.
그 다음 분은 이제 짐머리라는 분이신데 부드럽고 깔끔하고 버번 특유의 달고 진득한 느낌보다는 라이의 가볍고 깔끔한 느낌이 주로 느꼈습니다.
완전 동의.
이게 라이 함량이 높은가?
삼십오. 버번치고는 되게 높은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근데 잘못 숙성이 돼가지고 좀 가벼운 스타일의 라이처럼 나, 느껴지는 것 같아.
그 다음은 우리 지인분, 브로나인분. 알싸한 라이 위스키 느낌이고 거친 맛이 느껴져서 저숙성으로 생각됨. 오십에서 육십 도 사이의 도수. 그 다음 분은 더스틴 분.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재미없으셨나봐. 다른 거에 비해서 짧아.
짧아? 어.
더스틴님은 달달한 전형적인 버번향. Four Roses small batch 같다.
되게 안 좋은 평인 것 같아, 그거는. 안 좋은 평인 것 같아.
음, 맞아.
근데 동의를 하는 게 이게 되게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이런저런 맛을 뽑아낼 수가 있다고 했잖아. 아무리 거칠고 저숙성이어도 이거는 마셔보면 마셔볼수록 되게 투명해. 되게 가벼워.
Four Roses는 고숙성이 아니다라는 게 맞을 수도 있어.
맞아. 우선 Four Roses는 다음번에 다시 한번 try 하는 걸로.
음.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음. 지에이라는 분은 라이 위스키. 매워요.
어우, 동의합니다. 이거 맵고 가볍고 투명합니다.
맞아, 딱 그 정도야.
음.
이게 그 다음 분도 그랬어. 딱, 딱 오십 도 중반 라이 위스키. 오크의 씁쓸한 맛이 지배적이다. 어떻게 보면 이게 다 제일 재미없었던 것 같아.
아쉽네. 이 Four Roses Private Select를 이걸로 접하신 분들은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맛있을 거라고 하고 보내드렸는데 저는 그나마 고숙성인 걸 고른 겁니다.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이게 하이라이트 아닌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접해보지 못한 브랜드고 못한 증류주기 때문에 제일 재미를 더하는 뭐.
그리고 유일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보틀이야. 이게 지금 여섯 보틀이 남아있거든? 구매를 하고 싶으면 진짜 할 수 있는 보틀.
근데 그렇게 리뷰가 좋지 않으니까 구매하시는, 하시는
그러니까 난 그게 또 되게 아쉬웠다. 나는 이게 제일 히트가 될 거라고 버진 오크통 시리즈를 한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French Limousin oak에 숙성을 했다고 하지만 내가 여기저기 이걸 import한 사람한테도 물어봤었거든. 이게 에스티알 cask냐 아니냐. 물론 그게 버진 오크통은 아니지만 안쪽 오크통을 쫙 긁어내고 한번 불태워가지고 버진 오크통의 맛을, 이거 오크 영향을 이렇게 잘 주는 그런 스타일의 cask에 숙성시킨 제품이라고 많이들. 하지만 나는 마셔봤었을 때 이게 진짜 에스티알 cask 아닌 버진 오크통만큼 진짜 강렬한 오크의 영향을 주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껴넣은 거죠.
모르겠습니다. 뭐 사실 이 브랜드는 쿠시아가 매년 정말 열심히 사들인 브랜드여가지고 뭐
왜 그러냐면은 이 럼이라는 것 자체는 molasses를 발효해가지고 증류하는데 이거는 이제 sugarcane juice, 결국에는 사탕수수 즙을 발효해서 증류한 건데 그거를 십사 년 동안 그것도 뭐 French oak에 숙성을 해가지고 이 정도 가격 single cask 고도수에 네 번에서 백삼십 불에 낼 수가 있다라는 게 진짜 엄청난 가성비가 미친 거지.
자, 이거는 김밥이었습니다. 그 김밥이었습니다. 김밥.
왜 김밥을 했지 이거를?
만두, 김밥, 라면 분식집 컨셉이었어요, 이번에는.
쿠씨네 분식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발음 꼬인다 너무. <laughs> 이분은 이제 히응히응 이응분. 향은 spicy향과 꽃향이 강렬합니다. 심지어 파스향이 나는 것 같은 강렬함. 열대과일 향도 나는 듯. 시간이 지나니 럼의 향이 나는 듯 합니다. 그동안 마셔왔던 위스키 질감과 맛이 아닙니다. 그래, 이건 럼이야. 숙성 연수는 십사 년, 도수는 육십 도, 종류 럼. 딩동댕동! 그 다음 분은 <laughs> 박경민 분. 향에서 남자 토너 냄새 아닌 페인트? 니스 냄새? 조금 지나고 나니 포도향 같기도 한데 조금 멀리서 맡으면 홉향 같기도.
음,
도수는 높지 않은 듯. 오십 도 전후 예상. 맛을 보니 철베이 매치 나인틴의 밍밍한 버전 같은 느낌. 안 마셔봤지만 혹시 알 파이브일 수도? 하지만 마시고 입에 남는 건 과즙 같은 느낌. 이쪽은 잘 모르지만 꼬냑이나 알마냑 종류인 듯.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안 마셔본 증류액의 맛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
그렇게 느껴져. 음. 이거를 마셔봤을 때 agricole 럼, 너가 싫어하는 럼이거든?
어, 나 안 마셔봤다.
그게 그 결국에는 막 토마토 줄기 맛, 아니면 뭐 올리브 주스 맛, 아니면 아직도 맛이 없어?
음. 어.
그래?
저는 agricole 럼 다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냄새도 딱 럼이고 맛도 럼이에요.
어우, 너무 맛있어.
넘어갈까?
음.
다음 분은 냄새를 맡자마자 럼이다. 페인트 향이 느껴진다. 오, 근데 많은 분들이 페인트 냄새가 난다고 하신다. 그러니까 페인트 향이 느껴지면 어,
그러니까 그게 그냥 그게 결국에는 그 페인트에서 나오는 chemical 향이 나는 것 같아.
음, 럼이라고 확신하고 맛을 봤는데 잘 모르겠다. 마셔본 적은 없지만 혹시 이게 포스퀘어인가?
포스퀘어는 이런 맛 안 납니다.
맞아요.
에...
포스퀘어는 위스키라고 맛으로만 따지면은.
맞아 맞아. 이런 페인트 니스 향이나 그런 건 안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고무본드 그런 거 안 나요.
박카스 같은 에너지 드링크에서 나는 맛이 난다. 맞아.
어, 인정 인정 인정.
맞아, 맞아. 진짜 레드불 같은 맛 나.
레드불 맛 난다. 어.
맞아. 그 후에 럼 향이 남는다. 총평, 럼일 것 같다.
아, 레드불 맛 나네 진짜.
도수는 오십오 도 정도. 근데 그 다음 분은 똑같아. 권철한 분도 싸구려 페인트 냄새.
<laughs> 싸구려 페인트 안 사봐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Chemical. 아니야, 좋은 페인트 냄새가 안 나거든. 요즘 페인트는 냄새가 안 나. 그 odor free라고 하잖아. 요즘 페인트는 냄새가 안 나는데 싼 페인트에서만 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인 거야.
저희는 부부싸움 하면은요, 쿠시너가 진짜 한 방을 다 칠해놓습니다.
어, 근데 지금 칠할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다음은 휘발성이 강한 향, 뭐 약한 오크, 강한 단맛, 카라멜, 믹서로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fusels. 예.
향은 별로지만 두드러지는 단맛.
Agricole 럼은 진짜 기주로는 진짜 대박이지.
다음 분 이정우님, 꽃향, 잼 같은 풀 같은 향이 많이 느껴지고 열대과일, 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셨고, 그 다음 분 캬르라는 분도 아삭아삭한 청사과 껍질, 아, 이것도 공감이 간다.
맞는 것 같아.
어, 아가베, 하늘하늘하고 가벼운 바디, 적은 에스테르, 오십 도 이하의 십 년 숙성 agricole 럼.
음. 정답.
Congratulations.
다음 패키지부터는 이런 분들은 이제 <laughs> 이벤트로.
<laughs> 맞아. 그 다음 분은 짐 머레이 분이신데 살짝 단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비는 느낌이 있다. 스카치나 버번에선 느껴보지 못한 향인데 그렇다고 꼬냑이나 깔바도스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게 다른 느낌. 이제까지 제일 마셔본 술 중에 제일 비슷한 게 아르마냑인데 그래서 아르마냑인가?
이 agricole 럼이 진짜 아르마냑처럼 진짜 소규모의 terroir 중요시하고 증류 방식 중요시하고 그냥 그 사람들의 아, 그 조용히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왜 조용히 얘기해? 아니었어.
알았어.
브루나인 분. 향은 알코올 느낌이 많으나 스카치나 버번보다는 럼 같은 다른 증류액을 위스키 오크에 숙성한 느낌.
오.
딩동댕동! 잘 맞추셨어, 그지?
그렇지.
그 다음 분은 더스틴님. 매니큐어 냄새. 이것도 맞다.
맞아? 음. 허니가 매니큐어를 안 발라서 그렇지 매니큐어 냄새 같아.
이분도 추... 나 발가락 바르는데?
음, 그래?
추측은 포스케 럼이라고 했어. 맛있는 럼이라고 표현하신 것 같아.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그래? 음.
어, 왜냐면 너도 이게 맛있다고 하잖아.
나는 개인적으로 포스퀘어 마실래 이거 마실래 그러면 백 퍼센트 이거야.
백 퍼센트 포스케로 가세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지에이분 럼 오십사 도 열대과일, 타는 고무, 오렌지 필 여운이 상당히 김. 중간 이후부터 견과류 향과 맛 모두 본드 느낌이 난다.
맞아.
<laughs> 제일 재밌는 리뷰야 이게.
뭐?
양치하다 난 피맛, 상대적으로 가벼운 느낌의 럼.
양치하다 나는 피맛. Water toothpick 쓰세요. 그거 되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분입니다. 버번코리아님. 흑설탕을 졸인 듯한 달콤함과 새, 새콤하면서 간장의 쿰쿰함이 느껴진다.
인정, 인정, 인정.
맛에서도 산미가 느껴지는데 저번 바이알에서 이런 느낌을 알마냑에서 느꼈다는 게 독이 되는 것 같다. 오십 도 초반의 알마냑으로.
매우 동의하는 리뷰 같아 이거는 진짜.
어쨌거나 어떠셨나요?
응.
어떻게 보면은 이번 아, 아 사실 과자나 이런 거는 저희가 은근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저거 같은 경우는 쿠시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는 몇 박스를 먹었는데 이거 후기가 후기
근데 저는 정말 맛이 없거든요. 근데 쿠시어가 계속 우기는 거예요. 이거 너, 너만 맛없는 건데 다 맛있다. 이거는 지금 일 온스짜리잖아요. 근데 쿠시어가 큰 걸 넣고 싶다고 했어요. 근데 전 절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저걸로 타협을 한 거거든요. 근데 히응히응 이응분이 이거는 암내 맛입니다 <laughs> 이러셔가지고 너무 시고 짜요. 너 이거 한 번도 맛있다고 안 하셨어.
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은 칩 중에서 salt and vinegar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네가 내 제일 전 싫어하거든요. 근데
근데 그게 되게 호불호가 갈리는 맛은 맞는데 그게 맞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보냈는데
정말 과자나 이런 건 내가 알아서 할게.
알았어.
제발 우기지 마. 저희가 이거 결정할 때 정말 많이 싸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맛있다고 난 이메일이 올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게 맛있으셨으면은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안 하, 그러니까
난 준비까지 해놨거든.
어쨌거나 이번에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좋은 게 맥주 피드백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거.
아, 맥주 맛있다고 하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뭐 만족하셨길 바라며 저희 그 사실 Patreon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없으시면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계속 만들 수도 없는 거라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는 아시겠지만 저희가 유지하기엔 너무 힘든 수익 구조인데 Patreon 덕분에 저희가 유지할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혹시나 뭐 저는 이런 거 tasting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과자가 좋을 것 같습니다.
말해주세요.
뭐 이런 거 언제든지 저희는 백 퍼센트 환영합니다.
어, 진짜 말해주세요. 예, 너무 좋습니다.
뭐 패트리온은 메시지도 다 가능한 거 아시죠?
잽스
그 이번에 실험을 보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그거 센스 만점이라고 막 메시지 보니까 쿠시아가 정말, 정말 배 아파했거든요.
이렇게 맛있는데.
근데 그 실험 맛없대. 다음에는 불닭볶음면 미국에서만 출시되는 걸로 보내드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Comment down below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